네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박프로입니다. 자, 오늘 영상에서는 스토리지 코인에 대해서 좀 살펴볼 텐데요. 자, 스토리지 코인 어저께 아주 강한 반등을 보여주고 나서 잠시 좀 쉬어가는 흐름인데, 과연 이 쉬어가는 흐름 속에서 과연 어디에서 좀 매수를 해야 매수를 잘했다고 소문이 날 수 있을지, 그리고 다시 한번 고가를 돌파했을 때 매도를 어디서 해야 소문이 날 수 있는지, 정말 잘했다고 소문이 날 수 있는지, 이런 부분 좀 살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매수가와 함께 매도가까지 잡아드리고 있으니까요. 영상 끝까지 시청하시고 좋은 내용 잘 얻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차트를 좀 길게 보시게 되면은 제가 이전에 박스권 구간에서 이 박스권을 돌파할 때에는 좀 일 차 매도가 좀 필요하겠다라고 말씀을 드렸었는데, 이 구간에서 세력들이 물량을 털어내지 않고 좀 과하게 좀 미는 모습을 보여줬기 때문에 저도 아직도 좀 들고 가고 있는 상황입니다. 게다가 다시 한번 박스권 위로 올라와 주면서 이 차 파동에 대한 좀 기대감까지 좀 가져갈 수 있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지금 구간에서는 매도하기보다는 오히려 매수 관점으로 보셔야 된다, 이렇게 말씀드릴 수가 있겠는데요. 그래서 저 같은 경우에도 스토리지 코인을 들고 가면서 아주 좋은 수익에 좀 들고 가고 있습니다. 제가 오백이십 원에 잡아가지고 고점에서 내려올 때에도 그냥 버티고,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매도하지 마시고 버티자, 들고 가자라고 말씀드린 이유가 이렇게 결과론적으로 좀 나와주고 있는 상황이다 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요. 그래서 오늘 왜 스토리지 코인을 이 구간에서 잡았었는지, 그리고 왜 아직까지 들고 가면서 좋은 수익에 매도를 안 하고 있는지 그런 부분 살펴드리면서 우리 구독자님들께서 스토리지 코인으로 같이 좀 수익 볼 수 있는 방법에 대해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먼저 여러분들이 세력이라는 단어는 많이 들어보셨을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재단 그리고 엠엠이라는 단어는 많이 못 들어보셨을 것 같아요. 재단 같은 경우에는 이 코인을 발행하는 주체, 다시 말해서 한국은행 같은 존재다라고 볼 수가 있겠고, 엠엠은 마켓 메이커라고 해가지고 재단의 꼭두각시 역할을 하면서 시장에서 코인의 가격을 좀 조성하는 역할을 합니다. 코인 시장에서 쉽게 경험하는 급격하게 가격을 올리는 이 펌핑 같은 경우에도, 가격을 급격하게 내리는 덤핑 같은 경우에도 이 엠엠팀에서 전담해서 진행하기 때문에 코인별로 엠엠팀이 따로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그런데 재단, 엠엠을 포함해서 세력들의 지갑이 활성화가 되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코인 가격의 변동성이 좀 커진다는 겁니다. 제가 직접 매수를 한 자리에서도 세력들의 지갑이 좀 활성화가 됐고, 이 신호를 포착하고 우리 구독자님들께도 매수하셔야 된다라고 문자 메시지를 드린 거죠. 그래서 아직도 좀 좋은 수익에 들고 가고 있는데 왜 이렇게 상승하고 나서 이 고점에서 매도를 안 했는지 그 부분도 좀 많이 궁금하실 것 같습니다. 좀 전에 지갑이 활성화가 되기 시작하면은 코인 가격의 변동성이 상당히 커진다라고 말씀을 드렸었죠. 자, 그런데 상승을 보여줄 때 다시 지갑이 활성화가 되기 시작하면은 그때부터 엠엠, 세력들의 매도세가 급격하게 늘어나게 되면서 코인 가격의 변동성이 아래로 향하게 됩니다.
자, 그런데 중요한 게 있죠. 아직 세력들의 지갑이 활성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이 코인을 좀 보유 중에 있는 거고, 그래서 우리 구독자님들과 저는 재단이 매도하고 세력이 매도하며 그때 같이 수익 내고 나올 겁니다. 그래서 제가 이렇게 문자 메시지로 신호를 드리고 있는데요. 세력들의 지갑이 활성화가 되는 것이 좀 포착되면은 구독자님들께 이렇게 좀 문자로 발송을 좀 도와드리고 있는데 자동으로 발송됩니다. 이렇게 실시간으로 문자 받는 방법은 정말 간단합니다. 다른 것은 필요 없고 구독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 영상에 보이는 공일공 오육팔삼 육사공이 번호로 등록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. 자동으로 전산에 등록되고 자동으로 발송됩니다. 추후에 전산에도 좀 빠질 수가 있기 때문에 구독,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구독 완료, 휴대폰 뒷 네 자리 남겨주시면 제가 확인해서 전산에 계속 좀 남겨드릴 수 있도록 할 테니까요. 공일공 오육팔삼 육사공이 번호로 등록만 보내주시기 바랍니다. 자, 오늘 말씀드린 코인은 아직 세력들이 물량을 담고 있는 상황이고 물량을 털지 않고 지갑 활성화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더 큰 상승을 만들고 나서 그때 저희도 같이 매도할 예정입니다. 자, 그런데 이 코인 말고도 다음 들어갈 코인이 있습니다. 자, 우측에 보이는 화면은 제가 두 번째 계좌인데 두 번째 계좌에서 우리 구독자분들이 매수하고 계신 코인을 저도 같이 좀 매수 중에 있습니다. 아직 큰 수익이 나지 않고 본전권 구간에서 왔다 갔다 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자, 오늘 말씀드린 코인처럼 큰 상승 만들 예정이고 우리 구독자님들께서도 슬슬 진입하고 계시고 지금 매수해서 보유 중이신 우리 구독자님들 그리고 저보다도 더 낮게 매수하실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수가 있겠죠. 자, 지금 진입하고 있는 이 다음 상승 코인 궁금하시면은 히든 보내주시면 됩니다. 저희 전산에 등록 안 되시고 그냥 이 코인에 대해서 알고 싶다 하시면은 저희가 매수가하고 매도가 딱 보내드릴 거니까요. 이 코인이 궁금하신 분들은 히든이라고 보내주시면 됩니다. 해당 코인도 보내드리면서 좋은 수익 챙겨보실 수 있도록 만들어 드리겠습니다. 자, 마지막으로 구독과 좋아요는 한 번씩 꼭 눌러주시기 바라겠고요. 다음 영상에서도 좋은 내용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